261번 보시면요. 함수 fx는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3에 대하여 x의 값이 a에서 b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과 x는 마이너스 1에서의 순간 변화율이 같다 이렇게 나와있죠. 그죠? 그럼 요걸 이제 식으로 나타내시면 얘는 이렇게 되겠죠. 평균 변화율, 즉 평변이라고 할게요. 자, 평변은 얘는 b-a분의 얘는 fb-fa가 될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1에서의 순간 변화율, 얘는 순변이라고 그냥 써놓을게요. 알겠죠? 자, 그럼 얘는 뭐냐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얘는 f 마이너스 1 더하기 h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죠? 이 두 개가 서로 어떻다? 같다 이렇게 놓는 거네. 그지? 그럼 이거에 맞춰서 우리가 이제 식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좌변은 b-a분의 얘는 fb니까 뭐라고 쓰면 되죠? 그렇죠. b제곱 플러스 2b 더하기 3이 될 거고요. 자, a 집어넣으시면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3 요렇게 나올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우변 정리하시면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얘는 마이너스 1 더하기 h의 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1 더하기 h 플러스 3에서 이제 뭘 빼면 되는 거예요? 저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빼는 거죠. 그죠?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으시면 얘는 1 빼기 2 더하기 3이니까 2 나오네요. 그죠? 그럼 얘는 빼기 2 요렇게 써주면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좌변부터 한번 정리해 주시면 내가 요렇게 묶을 거고 요렇게 묶을 겁니다. 어차피 3, 3은 지워지니까요. 그죠? 자, 그럼 얘는 b-a분의, 자, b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뭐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렇죠. b-a에 b 플러스 a로 바꿀 수 있고요. 2b 빼기 2a는 얘는 플러스 2로 묶어주시면 b마 a 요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변 정리하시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거 한 번에 정리합시다. 얘는 1 마이너스 2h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2 플러스 2h 플러스 3 빼기 2죠. 그죠? 그럼 얘는 1하고 3 더하면 4고 마이 더하기 마이 하면 마사니까 상수는 다 지워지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정리해 봅시다. 자, 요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죠. 그죠? 그러면 좌변은 결론적으로 b 플러스 a 더하기 2만 남을 거고요. 자, 우변은 h 삭제시켜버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h 플러스 2 요렇게 나오네요. 그죠?
뭐야 이거? 얘는 h가 0 들어가니까 이 좌변 0이잖아. 그지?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 플러스 b는 얼마다? 마이너스 2다. 요렇게 찾아주면 되겠네요. 얘는 a, b 값을 찾지는 못하지만 얘는 a 플러스 b가 한 번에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그 식을 이용해서 문제에서 원하는 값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 문제에서 핵심도 그거죠. 평균 변화에 관련된 식은 무엇일까? 그리고 순간 변화에 관련된 식은 무엇일까? 그리고 이걸 어떻게 정리할 건가? 요거까지만 잘 주의를 기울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과정에서, 즉 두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로 넘어가는, 아니면 세 번째 줄에서 네 번째 줄로 넘어가는 과정 중에서 계산 실수나 아니면은 뭐 이런 기호 같은 거에 대해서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정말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실수를 줄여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